저희가 사전 인터뷰를 이제 전반기 의정활동 자랑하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이 질문 드렸는데 인성교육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활동을 꼽아주셨더라고요. 어떤 내용인지요?
음. 현재 우리 학교 현장에는 여러 가지의 문제점과 어려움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문제는 학교 폭력과 교권 침해의 문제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법을 인성교육에 두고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을 모시고 인성교육 활성화에 대한 토론회를 지난 십이월에 개최를 하고 많은 대안 제시를 하였습니다. 예전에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부모와 우리 자녀가 함께 식사하면서 인성과 예절을 자연스럽게 가르치는 장이 있었지만 지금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 가족끼리 둘러앉아서 식사하는 시간도 아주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제 우리 학교와 가정 그리고 우리 지역사회가 머리를 맞대고 해결책을 마련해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건강한 인성, 바른 인성이야말로 우리 학교 폭력과 교권 침해를 방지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학교 생활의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교육기획위원회 소속이시니까 바로 교육과 관련된 현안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년에 이제 학교의 급식실에 이 조리 로봇이 도입된다고 하는데 시기상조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내년도에 이천이십오 년도에 학교 급식실에 로봇 튀김 지원실을 만들어서 인근 학교 열 개 학교로 보급한다는 내용으로 예산을 약 십팔억 원의 예산을 편성하였습니다. 올해도 도교육청에서는 십억 원의 예산을 편성을 해서 다섯 개 학교를 선정해서 시범 운영을 하고 올 십이월에 본위원회의 결과를 보고했다고 했습니다. 본위원은 로봇 튀김기 시범 운영 성과를, 성과를 우리가 좀 분석도 좀 하고 지금 서울, 인천, 강원 등 인근 시도의 운영상을 면밀히 또한 분석을 하고 또한 급식 현장의 목소리를 검토해서 시행을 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우리 학생들에게 제공되는 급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는 데 중요한 영양을 공급하고 따스한 정성이 담긴 음식을 제공함으로써 인간적인 교감을 느끼는 교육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도 제 아무리 인공지능 시대라 하여도 급식은 우리 어머니와 같은 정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는 이제 공부하는 의회와 의원을 강조하고 있는데 의원 연구단체를 꾸리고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이제 건강한 노후생활 연구회 회장을 맡고 계신데 성과가 좀 있었다면요?
음.
네, 우리 앵커께서는 건강한 노후 생활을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하고 계신지요?
예.
에, 저는 에, 배드민턴을 한 삼십 년째 치고 오면서 아침에 일곱 시 정도에 요즘 같은 일곱 시에 팔딱살을 돌고 있습니다만은 흔히 우리는 저출산 고령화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건강 백 세 시대에 살고 있다라고도 합니다. 이런 고령화 시대에 어떻게 하면 노후의 건강한 생활을 이어갈지에 대한 고민에서 본 연구가 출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생 후반기에 음악이라든가 체육, 여가 등 건전한 활동을 통해서 건강한 노후 생활이 되도록 적극적인 지원과 아울러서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노후 시대는 우리의 삶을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 후반기를 맞는 중요한 시점인 만큼 꼭 필요한 연구과제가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